안녕하십니까. 사 급 배정한자풀이 삼십삼 회입니다. 삼삼한 횟수죠. 중요한 거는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여러분들한테 무언가 단락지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끔 논리를 정리하는 단계죠. 이것이 이번 시간이 여러분한테는 사 급 배정한자와 사 급 이 배정한자의 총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면요, 그 첫 출발점이 어떤 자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첫 출발자는 이러한 글자가 나왔네요. 지금 보니까 굉장히 복잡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이 울타리랑 합치면 왠지 나라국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울타리는 없고요. 창이라는 것과 입이라는 것과 한일, 과연 어떻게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요? 창을 들고서 일정한 울타리 안에 땅을 경계한다는 데서 원래는 나라국이라는 나라라는 뜻이었다가 나라국을 큰 울타리를 지어놓고 이것은 나라를 혹시나 적군이 쳐들어오는지 지켜야 된다 해서 혹혹자로 하자 해서 혹시나 혹 이런 글자가 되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혹여, 간혹, 설혹 할 때 이 혹은요, 전부 다 모두 다 나라를 지키는 마음처럼 뭔가 혹시나 한다는 겁니다. 사실은요, 나라를 지킬 때 적군이 언제 들어올지 혹시 하는 마음이 없다면 나라를 지킬 필요가 없겠죠. 중요한 건 나라국의 원 출발점은 테두리가 없었다는 것, 에우리, 즉 일정한 경계선에 땅이 없었다는 것이 출발점이었다가 나중에는 나라국은 울타리를 지어놓고요. 이것은 혹시나 하는 뜻의 혹, 혹자로 쓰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볼까요? 어떤 글자가 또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이야기로 다가갈까요? 바로 혼인하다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계집녀 옆에 저물혼자입니다. 날이 저물다라는 뜻의 황혼할 때 쓰는 저물혼자죠. 무슨 이야기냐면 옛날 신랑이 신부 집에 날이 저물 때쯤 가가지고서 신부를 맞아 혼례를 한 데서 이것을 보고 혼인혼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금보다 훨씬 땅이 가는 교통수단이 안 좋으니까 남자가 말을 타고 신부의 집에 갔을 때쯤 되면 날이 저물어요. 실제로 또 그게 예의로 되다 보니까 날이 저물 때 신부 집에 가서 결혼을 한다 해서 혼인할 혼자가 되었다는 얘기죠. 청혼, 결혼, 이혼 할 때 이 혼은요, 전부 다 무언가 날이 저물 때까지 기다리고 또 그때까지 찾아가서 백년 가약을 맺는 그런 혼인하다라는 뜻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쉽게 만나 쉽게 결혼합니까? 주의하십시오. 느긋하게 날이 저물 때까지, 소위 말하면 같이 죽을 때까지 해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사귀십시오. 이거야말로 혼인할 혼자의 원 출발점이 되기도 하겠죠. 또 다른 글자 한번 볼까요? 이번 글자는요, 섞을 혼자입니다. 과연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보죠. 물론 물이 섞이네요. 그러니까 삼수변이 있죠. 여러 갈래의 물이 흘러들어와서 뭉쳐진다. 이게 원래 마늘꼰자죠. 즉 물이 흘러들어와 많아지면서 이물저물, 더러운 물, 꾸정물, 맑은 물이 섞인다 해서 섞일 혼자가 되었습니다. 혼동하다, 혼잡하다, 혼합하다 할 때 이 혼은요, 전부 다 물의 여러 갈래가 많게끔 모여드는 겁니다. 결국은요, 섞인다는 것은 여러 줄기의 갈래의 물들이 하나로 섞이는 걸 혼이라고 그러죠. 그러, 그것처럼 혼잡하다 하면 여러 줄기의 사람들이 서로 모이든 여러 물건이 섞이든 하는 겁니다. 이처럼 혼은요, 그런 의미로 어, 순수할 순자와 왠지 반대되어 보이는 그런 글자입니다. 다음 글자 한번 볼까요? 이번 글자는 붉을홍자입니다. 붉을주, 붉을황, 뭐 붉을주 여러 가지 글자가 있지만 이 붉을홍자는 원래 천에다가 염색을 한 모양이죠. 같이 볼까요? 실사는 여기서 천이고요. 이것은 만들공이죠. 즉 실에 물감을 들여 만든 붉은 천이라서 이게 원래 붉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가 되었고요. 홍기, 홍안, 홍차 할 때 이 홍은 전부 붉다라는 개념이 되어버렸습니다. 중요한 건 천에 물감을 들여 만들었던 붉은 천을 뜻하다가 이제는 대략의 붉다라는 개념을 나타내게 되었다는 얘기죠. 사실 붉다라는 개념은요, 붉을 적도 있고요, 붉을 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붉을홍은 원 출발점은 천이었다가 나중에 그 천이 만들어진 홍, 붉은 개념을 만들어낸 거죠. 우리 홍시 홍안할 때 이 홍은 붉은 걸 얘기하죠. 예나 지금이나 동안은 홍안이라는 표현과 비슷하게 쓰입니다. 생기 있게 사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다음 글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재화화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화할화 될화자 밑에 조개패, 즉 무슨 얘기냐, 다른 물품과 바꾸어서 변하게 할 수 있는 돈, 그것은 곧 재화라는 뜻으로 재화화, 돈화 이렇게 만든 거죠. 보화, 외화, 통화할 때 전부 다 이 화는요, 재물화라는 뜻으로 무언가 바꿀 수 있는, 소위 말하면 물물 교환이 가능한 재물을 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화정책 할 때 이 화는요, 단순한 돈이 아니고 무언가 맞바꿀 수 있는 그러한 것을 화라고 한다는 얘기죠. 또 다른 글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빛날 화자입니다. 원출발은 빛나다란 뜻이 아니었죠. 같이 볼까요? 원출발은 이처럼 나뭇가지에 꽃이나 무언가 잔뜩 매달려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즉 이건 나무 가지라면요, 그 가지마다 꽃이 활짝 핀 모습에서 꽃화였다가 나중에는 꽃화자를 새로 만들어내고 이것은 꽃이 화려하니까 화려할 화자로 하자, 또 빛날 화자니까 빛날 화로 하자 해서 빛날 화로 굳어지고요. 영화, 호화, 화려할 때입니다. 그러나 이 빛나다라는 것은요, 빛이 반사해서 빛나다라는 것이 아니고 무언가 꽃이 많아서 화려한 개념을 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빛나다라는 뜻은 선샤인, 빛, 햇빛 이런 거의 개념하고는 다르단 얘기죠. 이것은 무슨 얘기냐? 좀 뭔가 영광스럽고 꽃처럼 무언가 화려한 것을 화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굳을 확자입니다. 어떻게 굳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돌성 옆에 이것만도 여러분이 알겠지만 이것만도 왠지 단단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돌에 무엇인가 모르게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돌이라서 이것은 확실하다 할 때 이 확이 됐고요. 견고하다의 확이 됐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굳을 확이란 얘기죠. 즉 돌을 밟아서 무언가 덮어 씌워놓듯이 굳어진 것, 그것이 굳을 확이란 얘기죠. 확인, 확고, 확증할 때 이 확은 굳을 확 또는 확실할 확이 된 거죠. 사실은요, 돌을 쌓아놓은 기초 위에 또 하나의 돌을 놓는 것, 주춧돌처럼요, 그것은 확실한 거죠. 그럴 때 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확실한 사람이다 할 때 이 확은요, 왠지 그 사람은 믿음이 굳건해서 흔들릴 것 같지가 않고요. 또 확실한 사람이 되었다. 또 뭔가 이 사람은 불변할 것 같다. 주춧돌처럼 뭔가 단단하다 할 때 쓰는 자가 굳을 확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스스로가 굳은 사람인지 확인해 보십시오. 또 다른 글자 만나보죠.
이번 글자는 기쁠 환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야, 지금 보니까요, 이건 하품음이라는 글자죠. 이것은 황새환자라고도 합니다. 황새관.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큰 소리로 부르는 입모양에서 이것은 기뻐하다 이 뜻이란 얘기죠. 이게 황새죠. 황새가 하품을 하듯 무언가 기뻐하다. 사실 황새가 하품한다고 기뻐하는 표정은 아니겠죠. 물론 황새처럼 고고하게 입을 크게 벌리고 하품하듯 무언가 소리내는 것은 기뻐서 하는 소리다 해서 기쁠 환이란 얘기죠. 환영, 또 애환, 환대하다 할 때 이 환은요, 전부 다 기쁠 환입니다. 그러니까 새의 모양에서도 우리나라 또 어, 중국 사람들은요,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찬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사실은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것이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문자화 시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논리로 담아낼 때만 이것은 이야기로 굳어지는 겁니다. 또 다른 논리 하나 볼까요? 이번 글자는요, 지금 보니까 황새 환자에 들어간 부분들이 나온 것처럼 이 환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환이라도 황새환이 없이도 환이 되는 경우가 많죠. 한번 같이 볼까요? 구슬옥변 임금왕의 이게 고리 환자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고리 모양의 어떤 옥이라는 데서 이건 옥 또는 고리, 이래서 옥환 또는 고리환자, 이것만도 환이라는 뜻이 있다는 얘기죠. 중요한 건 뭐냐? 옥의 어떠한 둥근 고리, 요즘 말로 말하면 반지, 링 같은 것을 환이라고 했던 거예요. 여기 보니까 환경, 순환, 지환. 지환이라는 게 뭐냐면 손가락지, 고리환, 손가락에 끼는 반지를 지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커플링 할 때 이 링이라는 것은 결국은 고리라는 얘기죠. 이 고리는 단순한 고리가 아니고 원처럼 둥근 고리를 환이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환경 그러면요, 우리 주위를 에워싸고 있는 것이 환경입니다. 환경도 일종의 고리거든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하물며 황자입니다. 같이 만나볼까요? 물수 옆에 형형자죠. 소위 말하면 맏형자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물처럼 순리대로 또 물처럼 흘러가듯 형의 충고가 상황에 맞는다 해서 이게 상황황, 또 모양에 맞는다 해서 모양황 또는 비유할황, 견줄황이라고도 합니다. 중요한 건 물이 흘러가듯 형의 충고가 상황에 맞는다 해서 상황황자로 더 많이 쓰인다는 거죠. 우리 상황, 현황, 정황 할 때 이 황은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물이 흐르듯 자연스러운 것이 황입니다. 여러분, 물이 거꾸로 올라가지 않죠. 형의 충고가 순리에서 벗어나지 않죠. 당연합니다. 그처럼 상황이 맺어져야 되겠죠. 상황, 황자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돌회자입니다. 빙글빙글 돈다는 얘기죠. 같이 볼까요? 원래 빙글빙글 도는 이렇게 물줄기, 물이 소용돌이 쳐서 빙글빙글 도는 데에서 돌회자입니다. 회답, 회복, 회전할 때의 전부 이 회는 네모가 아니고 원래의 의미는 원심원처럼 뭔가 둥글게 도는, 도는 어떤 물의 소용돌이 모양에서 돌 회자가 생겼다는 거죠. 돌아올 회자는 이 앞에 길게 걸을 인이라는 글자가 붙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겠습니다. 이번 글자는요, 재회자입니다. 회색할 때요. 같이 한번 볼까요? 이거는 손수라고 여러분이 배웠죠. 오른우, 왼좌 전부 다 이게 붙었고요. 그 다음 이건 불화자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불꽃이라는 데서 이 글자는 당연히 재다 해서 재회자가 된 거예요. 석회, 회백색, 회색할 때 이 회는 왠지 모르게 어, 흰색과 검정을 섞어 놓은 것, 그것을 회라고 한다는 얘기죠. 사실 타고 남은 재가 전부 회색이었거든요. 왜 그런고 하면 옛날 집단을 태워보시면 알지만요, 그것을 태우면 시커멓다가도 좀 있으면 회, 회색빛이 돕니다. 그것이 이 어원의 출발점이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불, 그것은 타다 남은 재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재회로 굳어진 거고, 우리는 회색 분자, 회색할 때 전부 이걸 씁니다. 희지도 않고 검지도 않고요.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기우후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죠. 사실 기우후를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 제우후자를 알아야 됩니다. 제우후에 사람인을 합쳐서 기우후가 됐죠. 즉 사람이 제후처럼 무난하여서 묻는 것이 기후요 안부라는 데서 기우후 안부후자가 됐습니다. 즉 후보, 기후, 징후 할 때 이것은 기후 또 어떤 징후 그런 뜻으로 쓰인다는 얘기죠. 즉 제후후를 꼭 알아야 이 글자가 알게 되고요. 이 제후후자의 원 출발점은 물어보다란 뜻도 있죠. 무난하다, 또 묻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무난할 후라고도 하거든요. 즉 사람이 무난할 때 묻는 것은 기후죠. 그래서 기후후, 또 그 기후의 상태에 따라서 안부를 묻는다 해서 안부후라고도 한다는 그런 글자가 된 겁니다. 사실 모든 한자는요, 이야기 되면서도 당시의 상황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또 다른 글자 한번 볼까요?
이번 글자는 두터울 후라는 글자입니다. 지금 후후거리죠? 같이 한번 볼까요? 두터울 후자는 이 안에 해일 밑에 아들자가 원래 이렇게 만들어진 자가 아니고 높을 꽃자를 뒤집어 놓은 겁니다. 높을 꽃자를 뒤집어 놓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이건 언덕이죠. 즉 무슨 얘기냐? 거꾸로 높은 언덕을 언덕에 무언가 두텁게 높게 소위 말하면 쌓아놓은 것 같다 해서 이것이 어, 후에 두껍게 쌓는 데에서 두텁다라는 뜻의 두터울 후자가 된 겁니다. 지금 언덕에 높게 흙을 쌓아놓은 것처럼 두텁다, 두터울 후, 후대하다, 중후하다, 후덕하다 할 때 이 후는요, 전부 다 언덕에 흙을 쌓듯 두껍게 쌓아놓는다는 데서 두터울 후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요, 후하다, 그 사람 인심이 후하다는 것은 그만큼 언덕보다도 더 두껍게 쌓아놓은 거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휘두를 휘자입니다. 한번 같이 만나볼까요? 제방변 옆에 군사군이죠. 즉 제방변이라는 건 손이죠. 손으로 군사를 둘러선 군사를 휘두른다는 데서 휘두를 휘자죠. 사실은 이것만도 어, 휘두르다라는 뜻도 있기도 해요. 중요한 건 덮어놓은 수레니까 군대였고 그 군대를 손으로 지휘해서 휘두른다 해서 휘두를 휘, 휘호, 지휘, 발휘하다 할 때 이 휘는요, 전부 다 손과 관계가 돼 있고요. 그 손으로 누군가에게 지시를 해서 둘러선 사람을 지휘하는 걸 휘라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요, 사람이 누군가의 일을 지휘한다는 건 손과 발로 몸소 해야 되는 겁니다. 입으로만 한다면 그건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만나보도록 하죠. 원래 배정 한자가 휘까지지만 사실은 조금 더 하는 이유는요, 몇 자 남지 않은 것을 합쳐서 삼십삼 회분으로 여러분에게 배정 한자가 끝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마실흡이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입구에 미칠급이죠. 즉 무슨 얘기냐, 입으로 숨을 들이쉬듯이 숨을 들이쉰다는 데서 이거 마시다라는 뜻으로 마실흡이 됐습니다. 흡연, 호흡, 흡수할 때는 전부 입으로 하는 겁니다. 이 미칠급은요, 사람이 뛰어가는 것을 손으로 막 쫓아가서 숨가쁘게 그 사람 손에 옷이나 손을 잡는 것을 급이라고 그러죠. 즉 입에, 입에 누군가를 쫓아가서 그렇게 할 때는 호흡을 들이마시게 된다 해서 마실 흡이 됐다는 얘기죠. 사실은요, 누군가를 쇠빠지게 쫓아간다는 것 자체가 숨을 들이쉬고 할 일입니다. 숨을 내뱉고 쫓아갈 수는 없죠. 그러니까 마실 흡은요, 무언가 들이키는 걸 흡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일흥자입니다. 같이 만나볼까요? 일흥자는요, 이렇게 두 손으로 무언가 물건을 받쳐들고 함께 동, 한 가지 동이 같이 있는 자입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면요, 마주 들어서 힘을 같이 한다는 것, 즉 힘을 합해서 무엇인가 일으켜 준다는 데서 일흥자, 일으킬 흥자가 된 겁니다. 흥망, 일으키고 망하고, 부흥, 다시 일으키는 거죠. 유흥, 나가 놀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유흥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흥이라는 글자는 두 손으로 마주드는 것을 같이 함께 그 사람을 일으켜주는 것을 흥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남을 흥장시킨다는 것은요, 넘어지거나 또는 무언가 실의에 빠진 사람을 같이 가서 손으로 부축히고 일으켜 세우는 것을 흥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제 말을 알아들었다고 저 학생 흥흥거리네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기쁠 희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원래 이것만도요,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제기 그릇처럼 생기긴 했지만 이것은 장구나 어떤 대위에 얹어놓은 북의 모양이고요, 입구입니다. 즉 북을 치면서 입으로 어이쿠 좋다 하면서 뭔가 기뻐한다 해서 기쁠 희자죠. 장구를 치면서 슬퍼하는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어쨌든 희, 비, 환, 의, 희노애락 할 때 희는 기쁠 희자입니다. 물론 어떤 분은 입과 입으로 기뻐한다고 그러는데 중요한 건 요것이 어떤 대구요, 그 위에 북을 놓고 그 북을 두드리면서 입으로 기뻐하는 그런 모양이었다는 얘기죠. 사실 음악하면서요, 흥얼거리면서 기뻐하는 모양이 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한번 같이 볼까요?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수월한 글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지금 이것은요, 쌍효라고 그래가지고 소위 말하면 본받을 효자입니다. 그쵸? 그래놓고 밑에 수건건이죠. 즉 무슨 얘기냐, 무늬를 이렇게 해놓은 수건은, 천은 누구나 다 탐낸다는 데서 이건 바라다라는 뜻으로 하자 해서 바랄 희자가 된 글자입니다. 즉 무늬가 있는 어떤 본받을 만한 천 위에 어떤 무늬 있는 비단 무늬는 누구라도 다 바란다. 요즘처럼 천이 흔하지 않았던 당시에, 좀 삼베옷이나 입던 당시에 무늬까지 있는 귀한 옷이라면 모든 사람이 갖기를 희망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랄 희자가 됐죠. 희구하다, 희망, 희원할 때는 전부 다 바라라, 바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바라다라는요, 영어로 호프죠. 그럼 무슨 이야기냐? 무언가 바라다, 희망을 요구하다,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거다라는 걸 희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일 등이 되도록 바라십시오. 그러다 보면요, 희희낙낙 웃을 날이 옵니다. 물론 열심히 했을 때 얘기죠. 오늘 강의가 사 급 배정한자 풀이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한자를 이해하셨다면요, 확인학습 시간에 다시 한번 그 모든 것을 정리하는 단계로 저와 한번 다시 만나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